사랑이 <목소리> 있기억 <목소리> 술에서 봤지 그걸 어디까지냐 추측일 뿐난 그의 본적조차 여기까지 왔죠 대체 왜그 사람이 여기에 왔을까요 생각해봐 그는또 다른 별명 성스러운 징벌차 피터 리브모 단장님 이 호텔에 매년 오시는 VIP라고 알고 있습니다 혹시 저사벨트 주인공을 가니이서 이용해서 꿈속을 이용이서이서 꿈속을 이용서꿈명해서꿈속 이용해서 꿈을 이용해서 꿈속을 이용해서 이용에을 이용해서 꿈속을 이용해서 꿈속을 이용해서 꿈속이을을이 오스카 워드무식카이전을 끊임없이 어너지던 남자에게 제의는 철추를 우리돌아온 것인가 우리의 욕망을 아껏 즐기러 왔는데 이제 다틀 것인가 분명히 아랫범인이 우리지켜보 부가 들어있습니다. 사연 자주 은 밖에 심한 거식증을 안았죠 하지만 이 안에서 끊임없이 먹어냈습니다. 부인, 신뢰가 되지 않는다면 상당히 젊어 보이시는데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그걸 내가 왜말해줘야 되지? 60. 아니요, 65세쯤 되셨을 거예요. 저건방지게 어딨어? 감독. 사중하시죠. 너, 안 놔? 누가 범인이지? 네가 여기서 제일 신상해 부인, 네, 진정하세요. 잠깐만 밥솥에 엘렌, 설마 엘렌도? 불안해하게 무슨 일이 생겼습니까? 전놈을 만나러 나간 뒤로 사아졌어 설마 네가... 아니야, 저 오히려 협박당했어. 잠깐만 협박해. 총들이대 명물도... 어떻이니 누구지? 그래서 지금 불안해양게 어디 있는 거죠? 모르겠어요. 숲으로 도망쳤죠. 도망쳤다. 협박당한 당신. 설명하기가 좀 어려워. 너 지금 그걸 말이라고 하는 거야? 블레이크 씨는 어제 저와 함께 술을 마셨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로 합류했을까? 살인은 새벽에 일습니다두 분은 어제 몇 시까지 함께 하신 거죠? 둘이 벌써 하루밤 보내기라도 하는 거야? 그렇다면 저희들은 범인이 아니란 뜻이네요. 공범일지도 몰 나는 이런 곳에서 개죽음 당할 수 없어 난 집에 갈 거야 어젯밤 폭설로 길이 완전 막혀버렸을 겁니다 매년 없는 일입니다 이제 당분간은 그 누구도 오도가도 못할 거예요 기다린 거군요 우릴 고지시겠 것입니다 어서한 가지 더 중요한 사실이 있죠 그게 뭐죠? 이곳에 말좀도 이루어 주겠다고. 아멘. 수상하고 있어. 수상하고 있어.